이쯤 와야 그래도 미지근하게 그냥 몇쯤 와야 될 것 같은데.
너무 세다.
응.
어우.
화력은 좋지. 아, 불꽃이 예쁘지.
근데 좋아.
그러면
근데 좋아.
어.
잠깐만 봐봐요. 이 뚜껑을 열어볼게요.
진짜 뚜껑이 좋아.
화력이 어떤가?
우와, 진짜 열어봐봐.
음.
저러고
이거는 화재부.
어. 맞아.
야, 불멍은 진짜 깨끗이다.
이거보다 더 큰 걸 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
이거보다 더 큰 걸요?
예.
있잖아. 여기는
어떤 사람이야?
그거 저기 드럼통.
드럼통으로?
아, 예뻐. 불꽃이. 그거는 어른들의 욕심이고,
어?
애들을 위해서
그리고 어른들 아이고 쏘지 말고
손만 닿아도 저거를 더 해.
만약에 큰 거라면 그거 했다.
그냥 저거 몇 돈인 줄 알아?
저걸 해야지. 파베를 해야지, 파베.
울트라 같은 거 해가지고.
네, 그래서 울타리 하나 해가지고 저까지만 하라고.
난로를 만들지 씨, 저걸 왜 올리냐고. 시스템 교체로 보완을 해야 돼.
지금은 그렇지. 겨울에 해가지고.
너 위험해. 이거 만약에 쓴다면 나는 너. 아, 이거를 갖다 뭐, 그, 화로를 만들죠.
아니, 이제 불을 보는 건 테스트.
아, 불은 예쁘지. 근데 불이 이런 예쁜 연출을 하려면은 진짜 그것이잖아. 어? 예.
아니야, 아니야, 자기야, 아니야. 아니야, 시우 일로 와봐. 시우야, 일로.